안녕하세요. Gumayusi 이민형입니다. 최고의 선수가 있을 곳은 티원이니까 라고 말하며 티원에 몸담은 지 어연 칠 년이 되어가네요. 처음 프로게이머를 시작할 때부터 바뀌지 않던 제 목표는 세계 최고의 프로게이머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우여곡절도 많았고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 티원에서 반드시 무언가를 이뤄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악착같이 버텨내왔습니다. 그 결과 티원 전승 우승, 월즈 쓰리핏, 파이널 엠브이피를 이뤄내고 티원의 왕조를 굳건히 세우고 세계 최고 원딜임을 증명해왔습니다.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해온 선수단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티원이라는 이름 아래 함께해온 모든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티원을 떠나 새로운 증명의 여정을 떠나려 합니다. 익숙하고 정든 곳을 떠난다는 게 솔직히 아쉽고 새로운 도전이 주는 부담감도 있지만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있는 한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티원, 저에게 티원이란 자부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새로 들어오게 된 티원 원딜러 Gumayusi 이민형입니다.
소문으로는 무성했었죠. 특히 Gumayusi 선수에 대한 얘기는 항상 좀 많이 들끄런데 오늘 드디어 선발 출전을 하고요.
예.
엄청 맹활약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준비된 선수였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엘림과 Gumayusi.
신인에게 어떻게 보면 가장 최고의 칭찬. 신인답지 않다.
부담이 되진 않았고 그냥 경기를 처음 나간다는 설렘만 있었어요.
Gumayusi! Gumayusi pentakill!
그럼 뭐로 바뀌나요?
티원의 새로운 주전 원딜러가 됐는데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우리가 두 번 이겨주면 되잖아.
플레이오프도 다 이겨가지고 우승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퍼스트에 한번 <laughs> 들어보고 싶고
이런 상 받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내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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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형들! 가자! 와! 와! 진짜 제발 나이스!
작년에는 사 강, 이번에는 준우승, 내년에는 우승하는 걸로.
케리아 잡히겠는데 이거 눌러가야 돼요.
아, 나이스요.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저희 지금 경기력이 꽤 괜찮다고 생각하고 뭐 다시 한번 최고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A normal size croissant.
It's good!
월즈 이 회 우승. 나. 구마유시. 뭐라도 이루고 가야겠다. 티원의 그 우승 역사에 더 추가해주고 싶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에 좀 더 많은 것을 증명하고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일 년이란 계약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작년에도 사 시드로 월드 챔피언십에 도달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떠날 때는 트로피를 손에 쥐고 있었죠. 나에게 이공이오 결승전이란 마지막 증명이다.
야, 더블 봐, 더블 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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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스킬샷 싸움, 스킬샷 싸움.
기가리가 계속 때려. 기가리가 계속.
와!
양쪽에서 케리아.
근데
개, 국계가 와! 순간 크레이지 데미지가 그냥 빠바바바바 하면서 다 죽였죠?
이게 티원이죠. 구마유시 추격 중에 있습니다.
아, 축하한다 얘들아.
축하해, 축하해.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나이스.
증명의 아이콘으로 매해마다 증명을 했었는데 이번에 증명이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제 자신에게 저를 증명하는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저에게 증명해냈고 제가 세계 최고 원딜이라고 생각합니다.
티원에 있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힘든 일들도 정말 많았는데 T1 Gumayusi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이번 소식이 너무나 아쉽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여전히 구마유시로 남아있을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